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우리 여러분들 내일 설인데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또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저를 또 많이 사랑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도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좋은 정보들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LS 머티리얼즈가 가지고 있는 공시 내용이 나오면서 이 공시에 대해서 조금 해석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서 내일 저도 이제 설을 지낼 건데, 어쨌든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진짜 항상 이제 새해에는 걱정도 없고, 그리고 투자 쪽으로는 더더욱이나 걱정 없이, 그리고 항상 건강하게 항상 행복하게 주식 투자하시면서 정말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LS 머티리얼즈가 여러분들 최근에 주주총회 소집 결의 공시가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공시에 대해서 보게 되면요, 이번에 22원 주당 배당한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이제 물음표를 던질 수가 있어요. 왜? 옆 동네에 우리 LS 마린 솔루션 여러분들 못해도 100원 이상 배당을 하잖아요. 아, 그렇다는 거면 좀 그런데 일단 이거는 좀 제껴놓고요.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이런 분들과 함께 추가적으로 LS 머티리얼즈가 앞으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여러분들 활약을 무조건 할 거다. 그리고 알루미늄 가격이 좀 소폭 올라가고 있고, 추가적으로 뭐다? 기아차, 현대차가 지금 사상 최고가, 신고가에 찍을 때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건 뭐다? 다음 현대차, 기아차 다음 자동차 부품주, 전기차 부품주들이 다음 타자로 날아갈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바로 스타트 끄는 게 누구예요? 서연이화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때문이라도 여러분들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이 또다시 한 번 더 좋은 흐름 보여줄 건데요. 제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일반 그냥 유튜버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애널리스트로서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그렇죠. 여러분들의 구독자분들의 계좌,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게 소통방에서 LS 머티리얼즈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체크해드리고 실질적인 타점들 잡아드리려고 제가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릴 건데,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LS 머티리얼즈 여러분들 매매 내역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한 사람들 한 명도 없습니다. 유튜버 정말 눈 씻고 찾아봐도 한 명도 없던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제 계좌, 실제 계좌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예요? 네? 그렇죠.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와라, 뭐 사실에 근거해서 따라와라, 이런 것보다 중요한 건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주주의 입장에서 여러분들 팩트를 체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 수익 같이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만큼 저도 LS 멀티리의 진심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면서 힘들어하시거나 아니면 마음속으로 속앓이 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특히 여기 위에서 여러분들 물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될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 계신다면 010-6796-3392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노력과 제 노하우가 만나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LS 멀티리얼즈가 주주총회를 소집을 하면서 여러분 누굴 모셨어요? 이번에 이희영, 그 다음에 명동춘이라는 분을 새로 모셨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LS전선 쪽에서 뭐였어요? 그렇죠. 전에 여러분들 LS전선의 부품 사업 쪽으로 본부장을 했던 사람이다. 그죠? 그 다음에 LS 엠트론 쪽에서 또 UC 쪽으로 사업팀장을 했던 사람이다. 그죠? 그리고 명동춘이라는 사람 누구예요? 명동춘이라는 사람? 그렇죠. 에코 첨단 소재의 지금 CFO예요. 재무 이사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첨단 소재 쪽 그리고 부품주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또 중요한 건 뭐다? 이번에 오균 국무 1차장님이 다시 한번 새롭게 부임을 받았습니다. 신규가 아니라 재선임이기 때문에 3년 연장이 하는 건데, 중요한 건 뭐 국무조정실 뭐 이런 거기보다는 이 SR 이 기업도 여러분들 부품에 관련돼서 여러분들 좀 많은 역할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LS 머티리얼즈가 지금 공략하고 있는 것 자체가 어쨌든 부품주라는 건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LS 에코에너지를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LS 에코에너지에서 이번에 또 주주총회 소집을 했는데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건 뭐냐면 바로 요거예요. 사업 목적을 추가를 했습니다. 이번에 정관 일부로 변경을 하는데 잘 보세요. 이번 사업 목적에 보시게 되면 전기차 전극재로 들어가고요. 자동차 부품 등에 들어가는 합금 소재를 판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우리 LS 머티리얼즈 가장 궁극적인 존재 가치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바로 2차 전지다. 2차 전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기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질적으로 LS 머티리얼즈가 반도체나 AI 쪽으로 갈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 전기차 관련주로 부각되어 있는 이 LS 머티리얼즈가 실질적으로 보다 LS 기업 자체, 여러분들 LS 전선이 뭐회사? LS라는 그룹사 자체가 뛰어들고 있는 게 바로 뭐다? 그렇죠. 2차 전지 전기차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가장 큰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게 LS 머티리얼즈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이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뭐 슈퍼커패시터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슈퍼커패시터가 대체하는 게 뭐다? 그렇죠. 초전도체를 또 대신할 수 있고, 거기다가 또 뭐예요? LS전선이 또 초전도체로 부각을 받죠. 여러분들 구리 때문에. 그렇죠? 거기다가 또 뭐예요? 2차 전지를 아예 대신할 수 있는 기술 슈퍼커패시터를 또 가지고 있는 게 바로 LS 머티리얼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기술 개발에 힘을 쓸 거고요. 여기서 나오는 재료들이 정말 많을 거다. 왜? 제가 여러분들 이게 장기적인 투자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봤을 때 뭐냐면 기술, 즉 우리 초전도체가 왜 올라가요? 그렇하더라, 이렇다더라. 아직도 LK9 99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은 정말 찬반 논란이 많습니다. 이게 진짜냐 아니다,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여러분들 우리 신성 델타테크를 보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어요. 이게 불가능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우리나라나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는 이 주식은요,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다. 그러면 냉정하게 생각해서 단기적인 기대감이 뭐가 있을까요? 금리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거기다가 여기서는 기술적으로 대응하는 게 맞다. 그러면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것보다 이제 우리 3월달 3월 12일 날 뭐 풀린다고요? 전환사채가 어마어마하게 풀립니다. 여러분들 550억, 1500억, 1500억 풀린단 말이에요. 이 부분도 제가 영상에서 녹여드릴 건데, 중요한 건 어쨌든 지금 3월 12일 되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올 때 여러분들이 기가 막힌 곳에서 타점을 잡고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다? 그렇죠. 쌍바닥 만들 때 그때 첫 번째 기회가 올 것이고, 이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다. 그러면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어때요? 그렇죠. 똑같죠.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딱 한 가지예요. 저는 항상 돌파 매매만 합니다. 어떤 돌파든 전 돌파 매매만 합니다. 왜? 그게 바로 이렇게 빨간색 불을 켜게 만들어 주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 안에서도 지속적으로 보세요. 한국알콜 이런 종목들 정확하게 제가 투명하게 말씀드리잖아요. 11,880원에 매수했습니다. 11,880원 정확하게 매수했죠. 그리고 메타바이오메드 여러분들 4,490원에 매수했습니다. 4,490원에 매수한 거 보이시죠? 매수하자마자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률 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타점이고, 요 타점이 뭐다? 돌파 매매를 저는 하고 있다. 이것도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잘 보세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을 단타로 좀 들어갔었습니다. 우리 매매 내역을 좀 보겠는데, 한농화성, 자, 분봉으로 체크해 볼 건데, 여러분들 1분봉상 여러분들 어디서 제가 들어갔냐면, 자, 매매 내역 딱 쳐보면 여기서 매수해서 여러분들 본전에서 매도한 거 정확하게 보이시죠? 자, 어떻게 들어갔죠, 여러분들? 제가? 그렇죠. 거래량 실리는 장대 양봉이 나올 때 이때 돌파 매매로 들어갑니다. 저는 항상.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3% 정도 수익 구간 줬는데, 제가 팔지 않고 매도했던 이유는 뭐다? 저는 4.2%, 즉 어디까지 봤냐면 18,600원까지 봤습니다. 18,600원까지 봤는데 제 목표가에 도달하지 못하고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또 돌파 매매로 타점 좋았는데 3.2% 못 챙긴 게 바보가 아니라 내려왔을 때 팔지 못하고 이렇게 물리는 사람들이 제일 세상에서 바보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도 보세요. 저 본전 전략 매도라고 하면서 자, 3.2% 정도 수익권 나왔는데 0.3% 익절했습니다. 왜? 주가가 힘이 없었고 내려오는 매도세로 여러분들 본전 매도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한국 BNC 언제 말씀드렸어요? 2월 6일 날 한국 BNC 관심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한국 BNC를 보게 되면요. 제가 또 이 종목은 어떻게 추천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이렇게 꽉 찬 양봉이 나왔을 때 뭐라고요? 이렇게 추세대를 돌파하는 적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죠. 2월 17일 날 12%까지 고가가 찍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 LS 머티리얼즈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LS 머티리얼즈만 여러분 종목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선 2800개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타점이 제일 중요하고, 타점은 뭐다? 관심에서 나오는 거고, 관심이 뭐다? 여러분들 노하우와 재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플러스 수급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런 것들 하나하나씩 아직 모르고 놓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와드리려고 소통방 운영하고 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010-6796-3392 제 번호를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리면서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설날인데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지속적으로 체크해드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앞에 나와서 영상 만들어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좌가 제 계좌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점 명심하시면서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2월달 히든 종목도 넣어놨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X게이트, LS머트리얼즈, 포스코 DX 다음으로 우리 2월 달에 돈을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11월 달에 여러분들 히든 종목 X게이트 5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12월 히든 종목입니다. LS머트리얼즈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제가 공모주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무조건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들 물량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30% 여기서 보세요. 꼭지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12월 히든 종목 포스코 DX 우리 31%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지금도 우리 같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방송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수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매수한 근거, 즉 진짜 같이 매수한 종목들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12월 5일 9시에 우리 시초가에 5,350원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엑스게이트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1차 매수 이후에 우리가 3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전량 매도를 할 수 있었다. 자, 그리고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제가 공모가 첫날에 물량 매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 번의 매수 기회가 있었고 세 번 매수하고, 자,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4차 매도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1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포스코 DX입니다. 포스코 DX도 여러분들 상승하자마자 잡아가면서 두 번의 매수, 그 다음에 1차 매수, 2차 매수하고 어느 정도 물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저는 항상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투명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2월 히든 종목은 뭐냐? 바로 금리 하락 기간에 여러분들 든든한 매출 상승과 더불어 금리 하락 기간은 뭐죠? 네, 수급이 쏠리는 종목입니다. 추가적으로 AI와 양자 암호통신의 교집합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전도체 전후로 여러분들 양자가 먼저 떴습니다. 양자 AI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종목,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또 이유는 바로 유통 물량 41.6%로 큰 손의 드리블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이 집중 매수, 연속 매수를 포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전 매집봉들이 수차례 뜨고 있습니다. 거기에 7월에 2차 히든 종목 뭐였어요? 신성 데타테크와 똑같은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연속 순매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이 기업입니다. 자, 따라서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나도 받고 싶어요. 우리 엑스게이트, LS머트리얼즈, 포스코 DX, AD 테크놀로지 다음으로 2월 히든 종목 여러분들 50% 정도 이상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 정말 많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말 그대로 유튜버지 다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나 수익 났어, 주식시장 수익 나고 있어 라고 하는 말들 많이 들리시죠. 그런데 나는 왜 돈을 못 벌까? 아, 정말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 기회라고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